안녕하십니까. 어서오세요. 어, 초점 못 잡는데 왜 이러지? 도착. 아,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나 보다. 잠시만요. <laughs>
영상이었어?
예, 예. 오, 예쁜데. 짜라라라라. 어, 엄청 코지하네. 귀엽다. 뭐가 없어요? 안 돼. 송강호. 내 카메라 줌 왜 이거밖에 안 돼? 송강호. 미쳤다. 저 어떻게 봤대?
난 늘 주위를 살펴. 재밌는 일이 있을까 봐.
짠할까요? 짠!
어, 그거 괜찮다.
오, 그것도 좋아, 좋아, 좋아.
잘 나왔어.
트리케라톱스 같다.
예?
세 명 같이.
<laughs> 뭐야?
이건 찰칵, 찰칵 이거?
가루다, let's go! 의자 자세. 이거 캡처하면 되겠다. 어, 예쁘다.
우와, 예쁘다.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머.
청춘이다.
어머, 어머.
아, 쌤, 이게 뭔데요? 뭔데? 아,
네임택인데.
나마스테 여민블리스 이십삼.
미친 거 아니야. 이 사람들 왜 이래. 하나, 둘, 셋. 외모 체크.
저 아직 들떠서 잠이 안 오더라.
자요, 자. 여기, 여기.
와, 이게 한국이지.
아, 예쁘다.
아, 얘네 왜 그러니? 강아지 발자국들 좀 봐.
어, 되게 다른 나라 같아.
쭉 가서 선생님들까지 쭉 찍어.
응.
근데 너무 시원할 것 같아.
현대, 현대의 맛이 최고다.
볼륨 안 쓰는 것 같아요. 뭐? 여기서 저쪽으로 예쁘겠다, 진짜.
이제 아침에 새벽에 일찍 나오고 한 십 년 시월 맞나 싶을 정도로.
고봉밥입니다.
밥하고 반찬 같은.
모르겠다.
나를 찍어라.
좋은데? 여기 좋은데?
오메, 와, 진짜 대박이다. 이야.
와, 고모 맞다. 저기는 고모카세다. 진짜. 아까 그 얘기했어, 차에서.
약간 새로 만난 사람 같지
오늘 만난 사람 아니고 저 같이
같이 내려온 사람 같다고.
너무 편하고 너무 좋아요.
인서트.
인서트 까고 충분히 한 오 초 정도. 다 올라갔네 이미. 응. 쌤 아직 내려가지 말아봐요. 와, 너무 예쁘다. 됐다.
됐어요.
아, 급하, 그급
민지쌤은 다른 파도 타고 있는데?
여기 이렇게.
여기는 웨이브고 여기는 야구장, 야구장 파도.
어.
한국인 파도.
아, 나 도전, 나 도전. 이거 봐!
어, 좀, 좀 더 저, 저쪽 뒤로, 뒤로, 좀 더 뒤로.
잘한다.
어.
너 이거 할래?
네.
자, 보여줘, 너의 실력을.
보여줘.
보여줘.
<laughs> 귀여워.
도전! 오! 야, 너 왜 이렇게 잘한다! 왜 이렇게 잘?
아, 그게 되는 거구나.
너 되게 잘한다. 엄마 근데. 엄마 근데. 조심해. 밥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, 선생님. 선생님 괜찮, 괜찮으세요?
제 인생은 마치 두 개만 살게요. 너무 많아.
어? 우와.
와, 이게 예쁘다. 이렇게 거꾸로가 더 예뻐. 왜냐면 아! 아! 진짜 신기해요. 무서워. 너무 재밌는데 이게 돌 때려 먹어야겠다가 일어날 때.
아까부터 귀찮아서 안 랜덤 박스야?
예, 이거 랜덤 박스에 내게 어떤 게 될지 몰라.
랜덤 박스?
고르지 않기야. 오, 재밌다. 사장님한테 여덟 개 서비스 받았어.
나 안 봐야지.
안 본대. 아, 귀여워. 안 보는 게 더 귀여워.
진짜 고마워요, 쌤.
갈 때 내가 봤을 때 한 십 분, 십오 분 선생님들 이야기하고 휴대폰 보다가 다 잠들고.
다. 근데 나는 이제 또 배고파졌어.
금방 드세요.
아, 그럼 그거 먹으면서 가요.
어, 어, 가면서 빵 먹고 가야 돼.
난 민주쌤 거 먹어야지.
앞에서 음료도 사고.
에?
제가 다음 시간에 커피 사줄게요.
가보자고! 가보자고! 집에 가자.
아, 근데 저기 하나만.
아이, 거짓말 치지 마. <laughs> 원장쌤, 거짓말 치지 마.
근데 저 어두운 건물의 앞에 병원 표시 적어 있으니까 좀 약간 어, 예.
좀 무섭긴 해요.
진짜 무섭다.
약간 그 있잖아, 정신병
아, 몰라. 집에, 집에 가. 수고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약간 뭔가 현실 세계로 다시 돌아가는
<laughs> 포털.
꿈에서 현실로.
포털로 이제 다시.
아, 여기가 엠비씨인가 봐. 벽에 뛰어들어야 돼. 아, 그러네.
바이바이.
어? 수진, where are you going?
바이. <laughs> 나도 가야지.
수영쌤, 마지막 인사. 안녕.
그런 거예요?
Baby, baby, baby. <laughs> 또 생각한 거 똑같죠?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 Bye.